아니, 발음이 안 되네. 1번 하몽,
야코야 다 시켜. 못 먹겠다 너 다 먹어.
2번 원박,
저거 먹어볼래? 이거도 먹자 저거는.
3번 양양.
그냥 먹어. 살이 쪄도 멋져 임마.
너희들 중에 범인이 있어. I will catch you, I'm gonna get you. 나를 포동포동하게 만든 죄, 나의 뱃살을 기름지게 만든 죄. 너가 범인이지, 너가 범인이지. 누구야 누가 날 재수사에 또야지 만들었어. 4번 네모,
떡볶이 시켜 먹자. 마라샹궈 시켜 먹자.
5번 햄스틱.
다이어트 왜 해? 인생 즐겨 그냥 먹어.
6번 나 이거 먹고 내일부터 다이어트 해야지. 너희들 중에 범인이 있어. I will catch you, I'm gonna get you. 나를 포동포동하게 만든 죄, 내 밥 세 그릇을 먹지 않은 죄. 너가 범인이지, 너가 범인이지. 누구야 누가 날 재수사에 또야지 만들었어. 이제 알겠다. 범인은.